올려. 연우야, 빠시락빠시락 소리 나는 게 좋아? 빠시락빠시락 소리 나는 게 좋아? 어, 그건 연우 기저귀야. 엄마가 차곡차곡 넣어놨지?
오늘도 사랑이에게 새로운 신입이
엄마가 차곡차곡 넣었는데요. 연우가 하나를 꺼냈습니다. 냠냠냠냠 할 것 같아요.
우리 아빠 오시기 전에 청소하자.
하나 꺼내고요. 네. 네, 하나 꺼냈고요. 기저귀가 그렇게 생겼구나. 그치, 맛도 보고. 어. <laughs> 와, 기저귀가 아주 예쁘게 정리되어 있어요. 우리 연우가 과연? 우리 띵 연우가 과연? 우리 띵 연우가 과연? 옳지, 몇 개인지 세는 거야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음, 음.